무더운 여름날 창밖을 바라보며 새로운 여행지를 꿈꾸다 보니 문득 그곳이 떠올랐습니다. 푸른 들판 위를 천천히 흘러가는 구름, 눈 덮인 알프스의 봉우리 아래 조용히 잠든 마을. 그래요. 오늘은 스위스를 그려보려 합니다. 그 중에서도 작은 낙원 같은 도시, 인터라켄입니다. 호수 사이의 도시 인터라켄. 인터라켄. 그 이름은 말 그대로 호수 사이에 있는 도시를 뜻합니다. 왼쪽엔 툰 호수, 오른쪽엔 브리엔츠 호수. 맑은 에메랄드빛 물결이 도시를 감싸고 그 사이로 펼쳐진 평야 위에는 작은 기차가 느릿느릿 지나갑니다. 길가에 핀 꽃은 하나같이 진한 색을 머금고 있고 배낭을 맨 사람들은 여유롭게 마치 세상의 속도에서 한참 벗어난 듯 천천히 그리고 조용히 하루를 즐깁니다. 하늘과 맞닿는 땅 융프라우. 인터라켄에서 기차를 타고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다 보면 우리는 어느새 알프스의 품으로 들어갑니다. 클라이네 샤이덱을 지나 융프라우요흐에 도착하면 유럽의 지붕이라 불리는 융프라우가 눈앞에 펼쳐집니다. 하얗게 빛나는 설원이 끝없이 펼쳐지고 그 아래엔 시간조차 멈춘 듯한 고요함이 흐릅니다. 이곳의 공기는 다릅니다. 얇고 투명하며 폐에 깊숙이 들어올 때마다 마음까지 씻어주는 느낌입니다. 시간이 머무는 마을 라우터브룬넨. 융프라우 산 아래의 마을 라우터브룬넨. 깎아지른 절벽에서 폭포가 쉼없이 떨어지고 죽은 자들의 무덤엔 꽃들이 무성하게 피어 있습니다. 이곳은 마치 동화 속 한 장면 같습니다. 알프스를 여행하는 많은 이들이 이 마을에서 시간이 멈춘 것 같다고 말하는 이유. 직접 와보니 알 것 같습니다. 다시 무더운 여름날로. 그 여름날 우리는 알프스의 바람을 쐬었고 융프라우의 햇살을 맞으며 잠시 마음을 내려놓았습니다. 이 영상이 끝나면 다시 현실의 바쁜 하루가 시작되겠지만 괜찮습니다. 나의 마음속엔 푸른 스위스의 한 장면이 계속 남아있을 테니까요. 그리고 언젠가 또다시 건강하게 살아 그곳을 방문할 계획이니까요. 눈이 시리도록 아름다웠던 그 풍경이 오늘도 인생 황금기의 활기찬 삶을 꿈꾸는 당신의 마음을 잠시 시원하게 해주었기를 바라며 기회가 되시면 꼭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리고 시간이 들려주는 이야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